민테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민테크가 오늘도 하락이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걱정되시고 초조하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하락이 나왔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신경 써야 되는 구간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쨌거나 민테크는 결국에는 횡보 구간이 나와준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 이유가 뭐냐? 세력들이 추가적인 매집을 들어서기 위해서 횡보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은 고점이나 뭐 이럴 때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 횡보 구간이 나올 때 이럴 때 추가 매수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왜냐면은 어찌됐건 이 종목은 결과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띄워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민테크 말고도 어떤 종목이든 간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딱 두 가지만 보라고 하셨죠. 자, 첫 번째 뭐예요? 그 종목의 재료예요, 여러분들. 자, 민테크 재료 좋아요. 민테크 상장할 수 있었던 이유도 굉장히 좋아요. 자, 뭐냐면요, 제가 이거 찍어드릴 때마다 설명드리는 게 민테크는 상장할 수 없었던 종목이에요. 왜 상장을 못했냐? 얘네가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적자 기업으로서 상장에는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LG에너지솔루션이랑 에코프로 등등 해가지고 많은 회사들이 지분 투자를 해주면서까지 민테크 상장할 수 있게 도와줬어요. 왜? 민테크랑 함께하고 싶기 때문이겠죠. 민테크는 여러분들 재료가 어떤 재료가 있냐면요, 배터리 진단해주는 그런 장비를 납품해주는 그런 회사예요. 배터리 진단으로 인해가지고 뭐 배터리의 의사라고 불리기도 하는 그런 기업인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2차전지 관계 그런 회사랑 협력을 하고 있어요. LG에너지솔루션, 에코프로 뭐 시작해가지고 삼성SDI 또는 뭐 LS머티리얼즈 뭐 등등 해가지고 많은 회사랑 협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뭐라 그랬죠? 재료. 재료 자체는 좋다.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이 종목의 세력입니다, 여러분들. 자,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세력이 당연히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세력은 이때 개입을 했어요. 왜냐면은 세력들도 어찌됐건 이 종목의 수익을 보기 위해서 들어왔죠. 자, 근데 이 세력들도 결과적으로는 재료가 좋은 종목에만 들어갑니다. 재료가 안 좋았잖아요? 애초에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재료가 좋기 때문에 일찍부터 개입을 해가지고 주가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해요? 자, 찍어 눌러줍니다. 그랬기 때문에 윗꼬리 달려가지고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결과적으로 세력들이 이걸로 매집해가지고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겠습니까? 아니죠. 추가적인 매집 기간에 거쳐가지고 이 종목을 나중에 수익을 보기 위해서 상승을 띄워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결과적으로는 횡보하는 구간이 나와줄 때 지금 하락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상승이 나와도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 상승이 나온다라고 해도 결국에는 세력들이 하락으로 이끌어줄 수밖에 없어요. 왜냐? 낮은 평단가에 매집 기간을 거쳐야 되니까. 자, 여러분들 주가 상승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언제까지 올라타는 매매 하실 겁니까? 이런 기회가 나와줬을 때 여러분들은 매집을 해야 돼요. 여러분도 이때 매수 진행하셔야 여러분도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올바른 위치에서 매수를 진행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이 종목의 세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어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자, 민테크 또 떨어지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내일 차트 확인 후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게 있었죠. 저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촬영해드린 것처럼 찍어드리고 있어요. 이런 컨셉이 유튜버고요. 하루에 한 종목에서 10종목까지 추려가지고 촬영해드리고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이렇게 많은 문의가 오고 있는데, 자, 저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세력들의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요. 어찌됐건 주가가 악재가 나오던 호재가 나오던 결국에는 세력들의 의도대로 흘러가기 때문에 제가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어떤 종목이든 간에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횡보 구간이 나와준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매집을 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 이후에 세력들은 뭘 하냐? 주가 상승 띄워놓나요? 아니에요. 그냥 띄우는 게 아니라 개미털기 진행한 후에 횡보 나와준 후에 상승이 나옵니다. 뭐 이렇게 복잡하게 또 활동을 하냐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만, 자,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본인이 세력이라고 생각해봐요. 횡보해주고 주가 바로 상승 띄워놓은 게 좋은 상승을 이뤄낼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자, 첫 번째 횡보 구간은 뭐라 그랬어요? 매집하는 구간, 그리고 이때 개미털기 하는 구간. 투심이 약한 사람들을 덜어내고자 하는 거잖아요. 그쵸? 투심이 강한 사람들은 개미털기 진행했을 때 오히려 더 모아가요. 그리고 세 번째, 다시 횡보 구간. 여지를 주는 겁니다. 나갈 사람은 나가라, 모아갈 사람은 모아가라. 이렇게 여지를 준 후에 상승을 띄워놔요. 그렇게 상승을 띄워놔야 투심이 약한 사람들 다 걸러냈기 때문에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세력이다 라고 생각했을 때 어떤 게 더 효과적일까요? 당연히 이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렇게 진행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민테크의 재료에 대해서 아직 끝나지 않은 게 있었는데, 자, 민테크는 결국에는 좋은 상승을 이뤄낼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민테크 같은 경우는 2차전지 관련 종목이죠. 근데 지금 2차전지가 좀 시장이 좀 많이 죽어 있어요. 그리고 2차전지 여기에 배터리에 꼭 필요한 게 있어요. 뭐죠? 바로 흑연이라는 광물인데요. 얼마 전에 유럽에서 탄자니아 현지에 광산 탐사권을 확보하게 되어가지고 흑연 추출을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게 되었는데, 자, 그전에는 뭐가 됐죠? 중국에서 조달해오고 있었어요, 흑연을. 근데 중국이 흑연 추출을 통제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2차전지 관련 기업들이 좀 안 좋은 흐름을 걷고 있었는데 유료에서 이렇게 광산 탐사권을 확보하게 되어가지고 흑연 추출에 대해서 문제가 없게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는 다시 좋은 흐름을 나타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얼마 전에 정부에서도 폐배터리 규제가 나와주면서 좋은 흐름이 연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지금 모아가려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주가가 급등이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이럴 때 올라타는 매매하실 게 아니라 이렇게 바닥을 잡고 모아가셔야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우선 저한테 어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연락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답변 드린 것만 문자 72건이 발생했었는데, 자, 그렇다는 거는 민테크가 상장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부터 좋은 흐름을 타고 있고 많은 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종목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물론 이게 다 재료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발생한 건데요. 자, 제가 어제 뭐라 그랬죠? 민테크 재료가 좋은 만큼 세력들은 임의적으로 주가 하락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후 주가 횡보하는 구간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세력들의 매집 구간으로 간주하셔야 됩니다. 자, 말씀드렸죠? 세력들이 횡보하는 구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매집 구간으로 간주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이런 구간 잡아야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여러분들 어찌됐건 제일 궁금한 거는 횡보 구간에 매수해야 되는 거 알겠는데, 자, 이때 개미털기 하고 뭐 횡보 나와주고 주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었죠. 우선 개미털기 진행했을 때 개미털기 당하지 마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거죠. 상승 나왔었을 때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고점에서 팔고 나가는 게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쵸? 주가가 결과적으로는 고점에 도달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세력들이 팔고 나가기 전에 이때 매도하시라고 개개인마다 매도 사인을 다 보내드릴 테니까 저 강산이 연락처 보이시죠? 여기 제 연락처로 민테크라고만 미리미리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고점 라인 때 세력들이 물량 팔고 막 설거지 버리기 전에 올바른 위치에서 매도하시라고 매도 사인 다 개개인마다 보내드릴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에서 매도하라고 말씀 안 드리고 개개인마다 매도 사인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자, 고점 때 도달했어요 만약에. 자, 근데 세력들은 이미 팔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이때 많은 유튜버들은 뭐라 그런지 아시나요? 이거 고점 아니다, 더 올라간다, 팔지 말라라, 뭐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 도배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유튜브에 도배하면은 자연스럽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보내드려봤자 의미가 없게 돼요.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 이때 팔고 나가세요 라고 해봤자 아무도 제 영상을 안 보게 되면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쵸? 다른 유튜버들 영상으로 인해 가지고 제 매도 사인이 묻히게 돼요. 자, 그렇게 될 바에는 차라리 여러분들 개개인마다 매도 신호 보내드리는 게 훨씬 낫다 싶어가지고 제가 미리미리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저한테 민테크라고 문자 남겨주셨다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텔레그램 우리 거 좋다, 뭐 카카오톡 들어와라, 우리 톡방 좋다, 뭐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저는 애초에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런 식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물어보신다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 드리면서 다음날 촬영해 드려요. 그날 당일에 한 종목에서 10종목까지 인기 순서대로 추려가지고 제가 이런 식으로 촬영해드리고 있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입니다, 저는. 그리고 저는 여기 나와 있듯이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텔레그램이니 뭐 카카오톡이니 뭐 이런 거 들어오라고 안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라고 이렇게 뭐 횡보 구간 나와주고 개미 털고 횡보 나오고 상승 띄워준다 막 이런 식으로 차트를 그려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 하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근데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제가 그동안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렸기 때문에 수익을 보게 해드려가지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이에요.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건지 우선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지켜보세요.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흘러가지 않잖아요? 그럼 구독 취소해도 돼요. 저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이든 간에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야 돼요. 왜? 결과적으로는 주가를 움직이는 거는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기 때문이니까요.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드렸는데도 끝까지 저를 잘 못 믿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뭐 제 말이 100% 맞다 이건 아니지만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의 패턴이 그렇고 팩트가 그렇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인증 싹 다 해드릴 테니까 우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고 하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뭐 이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게 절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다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 나올 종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캠을 8만원대 잡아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한미반도체 또한 5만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필옵틱스도 9,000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매일 시청해주시는데, 자, 유튜브 주식 방송들 보면은 뭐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뭐 자기는 뭐 바닥에서부터 잡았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사실 근거도 없고 증명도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다 바닥에서 잡아들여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 올라가는 그런 종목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그 당시 방송할 때 1월 4일 보면은 이때 언제였어요, 엔캠? 자, 1월 4일 이때였습니다. 이때 시가 82,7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83,000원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은 우리 주주님들이 안 믿으니까 제가 아까 문자 보여드렸던 문자 사이트에서 뭐 내역을 겨우 찾아냈긴 했는데, 자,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장전에 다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83,000원 잡고 1차 목표가 30만원 잡아드렸고요. 자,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하는 흔적이 있었습니다. 좋은 재료가 나와주면은 세력들의 주가 크게 한번 띄워줄 겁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포토샵이다 뭐니 하는데 포토샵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실제로 있는 사이트고요. 자, 이렇게 83,000원 이하로 잡아가지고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때부터 아직까지 저 강사님 믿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난 상승을 이끌어줬던 뭐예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또한 이때 1월 24일에 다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시가 보시면 58,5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59,000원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이시죠? 한미반도체 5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0만원 잡아드렸고 그간 엄청난 상승 이후에 5만원에서 6만원 라인 횡보했지만 지금 절대 고점이 아닙니다. 현재 엔비디아와 SK하이닉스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1월 24일 이것도 장 전에 보여드렸고요. 저는 항상 장 시작 전에만 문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자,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고 똑같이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자, 그냥 아무 종목이나 잡아서 문자 보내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설명까지 해드렸습니다. 주가 상승해줄 만한 그런 확실한 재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었죠. 그 당시 한미반도체 재료 좋았던 건 다들 아실 테고요. 제가 이렇게 5만원대 라인 잡고 두 달도 안 돼가지고 거의 2배 가까운 수익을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필옵틱스 이 종목 또한 제가 9,000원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 2만원 라인 돌파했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게 그냥 1월달인 걸로만 기억을 했었는데 뭐 내역을 살펴보니까 23일에 문자 보냈던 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23일이 언제예요? 자, 이때죠. 이때도 똑같이 시가 8,940원 시작으로 해서 제가 진입가 9,000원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역 보면은 필옵틱스 매수가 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5,000원 잡아드렸고요. 장기간 동안 세력들이 밑바닥까지 긁어 모았습니다. 곧 좋은 재료와 이슈가 나와주면서 세력들이 크게 띄워줄 예정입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1월 23일 8시 26분에 보여드렸고요. 여기 제 연락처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동일합니다. 이때 제가 1차 목표가는 15,000원으로 짧은 수익 챙겨가시라고 잡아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재료가 좋아가지고 더 올라간다고 제가 공지해드리고 목표가 2만원대 이 가격으로 상향한다고 조정도 해드리고 추가 수익 다 챙겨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라고만 떠들어대고 내 말 들었으면 다 수익이다 뭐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자, 그때 당시 제 구독자님들도 다 영상 시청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인증 다 해드렸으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박주 차트인데요. 자, 거래량도 보면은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바닥 구간 돌입을 해도 세력들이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긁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최소한 3년 정도 매집이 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곧 있으면 호재 하나 띄워줄 건데 이게 엄청난 거라 공식 발표 나오고 난 뒤에 들어가기에는 세력들이 이미 다 띄워놓은 상태라서 발표 나오기 전에 지금 이럴 때 매수 구간으로 보시고 들어가시면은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자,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지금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긴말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을 꼭 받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그냥 부자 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딱 500명한테 제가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 했지만 이번에는 부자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까지 읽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것이니까 반드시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좀 더 하자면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